50년 영웅생활 은퇴하고 이런 폐자 알바라다는 게 어디야.
근처에 편의점이 여기밖에 없어.
어서 오세요.
어, 맞죠?
아, 예, 맞습니다.
지구에 운석 떨어진다 했을 때 할아버지가 막으셨잖아요.
그 운석 크기가 지구의 6배만 했어요. 저 혼자 막을 수 없어가지고.
담배 하나 주세요.
맨솔 4,500원입니다.
예. 수고하세요.
다 과거의 영광이야.
빌런들 요즘 너무 많아졌는데.
어서 오세요.
영웅협회 전무님? 아, 은퇴하셨지?
새로운 영웅인가? 무슨 초능력이에요?
저는 전기를 사용하는 영웅입니다.
최대 출력이 몇 볼트예요?
무려 500만 볼트입니다.
<laughs> 겨우 500만 볼트로 지구를 지킬 수 있겠어요.
왜 웃으세요? 에?
나 때는 500만 볼트면 영웅으로 취급도 안 해줬어요.
예, 수고하세요.
요즘 젊은 영웅들은 초능력 개발 안 하나?
소주 한 병 사야겠다.
어서.
어, 너는 다크 DNA!
기다리고 있었나? 다크 에너지! <laughs> 전설의 영웅이 편의점 알바라니.
소주는 저쪽 냉장고에 있어. 30년 전 그때처럼 뭉개를 꽉!
됐어, 이젠 다크 힐링 팩터 능력도 약해져서 뼈 붙으려면 2달 넘게 걸려.
그 정도면 그냥 일반인 아니야?
그쪽도 이제 일반인 아닌가? 무튼 난 갑니다.
난 아직 쓸만한 것 같은데 씁쓸하네. 50년이나 영웅짓을 은퇴했더니 더 늙어가는 것 같네.
아, 살려주세요!
이게 무슨 소리야?
조용히 해!
이봐 거기!
뭐야?
살기 좋은 지구를 더럽히는 악의 무리!
아, 전설의 영웅!
악의 무리
살기 좋은 지구를 더럽히는 악의 무리 내 손으로 처리한다! 정의로운 빛의 주먹!
그거 오랜만이니까 까먹었어.
와, 어렸을 때 TV로만 봤었는데 진짜 팬이에요!
이젠 영웅 은퇴했는걸.
둘이 뭐해?
가만있어! 지금 그 여자를 보내주지 않으면 정의의 심판으로 널 처단하겠다!
정의 심판으로 널 처단한다! 명대사지!
내 조수가 만들어준 대사인데 입에 착착 붙어.
둘이 뭐하냐고! 가만있어!
넌 왜 악당이 된 거지?
사실 난 과거에 상하지 말라고! 아, 과거 이상 해야 된다고!
과거에 상없는 악당은 악당이 아니에요.
아, 제발 살려주세요!
불의 심판 홍염제 등장!
영웅이다! 제발 살려주세요!
오, 염제!
어, 선배 안녕하십니까?
아, 염자랑 아는 사이예요?
그럼요.
아, 뭐하냐고!
아, 맞아. 여기서 뭐 하고 계셨어요?
아, 이 악당이 여자분을 곤란하게 해서.
그렇다면 초고열 분화구!
오늘도 지구는 평화롭군. 으쌰! 영웅 생활을 50년이나 하면 뭐하나 결국 은퇴하는데. 어? 젠장 악당이 너무 빠르다.
아, 정말 느려 터졌군.
할아버지 어서 피해.
어우, 선배 안녕하십니까? 선배? 저 늙은 할아버지가?
젊은 악당들은 나를 모르나 보네.
할배, 뒤지고 싶지 않으면 꺼지쇼! 어른한테 무슨 말버릇이야!
괜히 악당이야. 됐어. 너무 없습니다. 이렇게 고전하는 모습이나 보이고. 항상 말했잖아. 기본기부터 다듬어야 된다고. 야, 선배님.
둘이 뭐하냐?
보니까 저 악당놈도 빠르지 않구먼.
뭐? 내가 빠르지 않다고? 이 할배가!
느려.
뭐야 이 할배는!
전설의 영웅 정의로운 빛의 주먹. 됐어 됐어.
난 그딴 거 모르겠고 죽어!
꼬맹이, 지금 악당협회 수장이 누구야?
슈퍼 포이즌님이시다.
전화해봐.
예, 수장님, 저 빠름인데요. 여기 정의로운 빛의 주먹인가 뭔가. 예?
뭐라디?
죄송합니다 할아버지, 제가 몰라 뵀어요.
그려, 악당짓 너무 많이 하지마. 뼈 사고 들어가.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악당을 보내줘도 됩니까? 젊은 친구니까 바뀔 기회는 줘야지. 내가 나이 먹고 배운 거야. 난 가네. 야, 예전이었으면 벌써 반가죽 내놨을 텐데 나이가 무섭긴 하네. 잠깐만 보면 된다니까요.
들어가시면 안 된다니까.
하, 예전처럼 다 부숴버릴 수도 없고.
왜 이렇게 시끄러워? 포이즌님 안녕하십니까?
야, 슈퍼 포이즌!
아, 형님이 여기 왜 오셨어?
포이즌 너한테 할 말이 있어서 왔지.
웬일이야, 이 형님이 보자마자 손찌검부터 안 하고 우리 수장님이 맞고 다녔어. 형님 안쪽으로 들어오셔.
양탈악당아.
예.
네 눈엔 그저 내가 나이 먹은 사람처럼 보이겠지만 낭만의 시대를 겪은 사람에겐 조심히 행동해. 너 이 할아버지가 젊을 때였으면 장조림 마냥?
에, 차 껐어. 들어오셔. 나 악당 안 할래. 전설의 영웅이 날 다 찾고. 이거 드셔.
할 말 있어서 그렇지. 이거 마신다고 안 죽어.
코끼리 10만 마리나 한 번에 죽일 정도의 독을 넣었는데.
알싸한 게 맛이 좋아.
그래서 무슨 할 말 있으셔?
요즘 악당협회가 도가 지나쳐.
무슨 도가 지나쳐?
눈 깔아. <laughs> 자네에게 내가 일평생을 말하지 않았나? 지구인은 모두의 것이라고.
형님도 참 내가 모르겠어.
모르는 것 같아서 알려주러 왔지. 난 가네.
악당물개발팀! 악당물개발팀! 세상 내 독폭탄 연구실에!
영웅생활을 50년이나 하고 얻어낸 평화 너무 좋네.
저기요 할아버지!
무슨 일이에요 학생?
10,000원 드릴 테니까 담배 한 갑 사주세요. 악당이다! 살려주세요!
어디에요? 악당 어디 있어요? 어디에요? 어디에요? 어디 있어요?
우와, 화이트 투모로우다!
악당 어디에요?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저 할아버지가 무섭게.
악당이 녀석 칠흑의 어둠을 빛으로 정화하리. 여 화이트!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둘이 아는 사이?
요즘 인기 많다며.
아, 그 청주에서 괴수 잡은 게 릴스랑 쇼츠에서 터져가지고. <laughs>
그렇게 고생하더니 잘 됐네.
화이트 제발 도와주세요.
아 맞다, 악당 어디 있어요? 어디에요?
어디에요?
요즘 학생들은 날 모르나 보네.
선배님도 유튜브, 인스타, 틱톡 시대였으면 좋았을 텐데요.
나 때는 괴수 잡고 마을 이장님들이 증언해줘야 교차로 한 구석에 나오고 그랬지. 선배님 제가 기억합니다.
둘이 뭐하냐?
선배님 여기서 뭐하고 계셨습니까? 분개하고 있었어.
분개요?
나한테 담배를 사달라고 하더라고. <laughs>
와, 근데 이 학생이 아직도 살아있네요.
화이트 잘 이야기해주게. 난 가네.
뭐야 늙은이?
학생 눈에는 그저 늙은 사람으로 보이겠지만 저분들 덕분에 학생이 숨 쉴 수 있는 땅이 있는 거야. 자세한 건 정의의 주먹 한번 검색해봐. 그럼 이만. 정의의 주먹. 죄송합니다. 50년 영웅생활 후 은퇴. 나도 늙었구만. 한두 번도 아니고 이제 그만하십시오.
그만해. 더러운 세상 괜히 구했어.
야, 머슬 메모리.
아, 정의로운 빛의 주먹 형님.
아유, 술 냄새. 영웅 시절에는 근소실 난다고 술도 안 마시더만.
형님 나 머슬이요.
알지. 이제 그만해. 경찰 선생님들 곤란하시다.
형님!
그만하라고. 제가 잘 챙겨서 보내겠습니다. 늘 감사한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예예, 들어가세요.
뭘 감사한 마음이요.
머슬 메모리, 자신의 근육보다 지구를 사랑하는 남자가 어쩌다 이렇게 된 거야?
형님은 억울하지도 않아요?
억울?
영웅생활 오래 하면 영웅연금 나온다고 해서 목숨 걸고 버텼는데.
자네도 30년 정도 영웅생활 하지 않았나?
근데 영웅연금 안 준대.
그게 무슨 소리야?
지구 구하려다가 무슨 빌딩들, 자동차들 다 청구합니다.
뭐라고?
11월 사람 먼저 구해야지 빌딩 같은 거 어떻게 신경 써? 그래도 형님은 지구 최강, 아니 우주 최강이었으니까 영웅연금 나오죠.
난 영웅연금 다 기부했지.
형님은 정말 영웅이요, 영웅.
근데요, 기부가 됐을까 싶네.
11월 술이 다 깨네.
그래, 영웅단에 한번 다녀와야겠구만. 내 50년 영웅생활에 묻어있는 영웅단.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오, 염제 잘 지냈는가?
네, 선배님. 영웅단에 어쩐 일이세요?
너네 대장 만나러 왔다.
이야.
왜 그래?
사실 선배님 이후로 최고의 영웅이 나올까 걱정했는데
나보다 더 대단한 영웅이 나오다니 다행 아닌가, 염제.
맞습니다, 선배님. 어서 위로 올라가 보시죠.
그래, 지구를 위해, 인류를 위해,
이 영웅 불태우리 우리는 무적 영웅단!
수고하게.
예, 선배님.
영웅단 대장 천월이.
선배님 말씀 없이 오시고 이쪽으로.
말하고 와야 하나. <laughs> 용건만 말하지.
어떤 일이십니까?
머슬 메모리 이야기인데.
머슬 선배님이요?
영웅연금이 지급이 안 된다대. 건물 부순 거 다 청구해가지고.
그럴 리가요.
몰랐던 건가?
아, 예, 죄송합니다. 절대 이런 일이 있어서 안 되는데 지구를 위해 평생을 희생하셨는데 당장 영웅연금 지급하라고 말해두겠습니다.
뭐야, 오해였나?
아, 그리고 선배님이 기부해주신 영웅연금으로 가난한 자들을 위한 센터를 지었습니다.
그래, 고맙네.
예, 천월입니다.
지옥귀라고요? 예, 바로 출동하겠습니다. 선배님.
그래 그래, 빨리 출동하게.
그럼.
나도 참 실수를 하는구만.
무슨 초능력길래 영웅단 입단이 거절된 건데요?
목소리를 변조할 수 있어요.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다른 걸로도 변조되시고요.
역시 별로인가요?
악당협회에 들어온 걸 환영해요.
정말요?
이렇게 좋은 초능력을 영웅단은 본 눈도 없어 그래.
다행이다.
각자가 가진 초능력인데 그걸 쓰려면 영웅단에 들어가야만 써야 된다니. 마음대로 쓰면 영웅단한테 처단당하고. 그래가지고 악당협회가 있는 거예요. 내 초능력을 내 마음대로 쓰자.
저 악당협회 들어오면 월급 많이 받죠.
위험한 만큼 위험성은 또 잘 챙겨주죠.
다행이다.
왜? 돈 많이 필요하셔?
아버지가 많이 아프셔서 병원비를 내야 돼가지고요.
그럼 영웅단이 아니라 악당협회를 먼저 왔어야죠.
너무 나쁜 일만 아니면 좋겠어요.
낭만의 시대처럼 막 부수고 안 그래요. 요즘은 악당도 팬층이 생기는 시대라서 매력 있는 악당 되는 게 우리 악당연합의 사호 아이템이다 이 말이에요.
매력 있는 악당.
그럼 악당 이름은?
나는 지옥이다. 영웅단 대장 천월. 저는 영웅단 대장 천월이 도심에 나타난 지옥귀를 처단하였습니다.
월광공룡.
이제 또 이제 못해먹겠구먼.
우리 애가 왜 악당이야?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뭐가 이러시면 곤란이야. 내 아들이 억울하게 죽었는데.
뭐가 억울하게 죽어요. 아저씨 아들은 악당이었다고요.
이거 봐.
이건 이력서?
내 아들은 영웅 되고 싶어서 영웅단에도 지원했단 말이야.
근데요.
뭐?
제 눈에는 영웅단에 입사를 못해서 앙심을 품고 악당이 된 사람으로밖에 안 보이는데요.
뭐라고? 우와, 화이트 투모로우다!
어둠을 정화하는 빛의 힘, 화이트 투모로우입니다.
저 사인해주세요, 사인!
사인만요. 사진도 찍어드리겠습니다. 인스타에 많이 올려주세요.
개같은 영웅단! 영웅 새끼들 내가 다 저주할 거야!
뭐야, 저 아저씨?
악당 지옥귀의 아버지입니다.
악당의 아버지? 내가 죽어서도 너네 저주할 거라고!
우, 악당이라 키운 주제에 꺼져라!
악당은 저희 영웅단이 반드시 처리하겠습니다.
영웅단 만세!
이거 계산해주세요. 소주 2병에 번개탄. 아들이 삼겹살을 좋아해서 구워 먹으려고요. 아이 놀래라. 자, 결제되었습니다. 정의로운 빛의 주먹. 예? 당신도 똑같았겠지. 나도 사람이니까 똑같겠지. 영웅단 대장 천월님, 이번 지옥귀는 어떤 상대였습니까? 천월님?
예, 기자님.
이번 지옥귀는 어떤 상대였냐고요?
굉장히 약한 상대였습니다.
에이, 천월님이 강하신 건 아니고요.
네, 제가 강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낭만의 시대 이후로 악당들이 힘이 많이 빠졌다는 소리가 있는데요.
무슨 소리야 그게?
당신도 느꼈을 거 아니야. 다크 DNA로 강한 악당 본 적 있어? 그거야. 영웅단이 강해지니까
뭐 죽고 싶어 환장했어. 요즘 악당을 누가 해?
영웅단이 강해진 게 아니라니까!
이모.
아무래도 이상하단 말이야. 분명 뭔가 있어.
혹한의 서리, 지옥의 화마!
시간 드시기.
우와! 혹한의 서리 냉동 삼겹살 준비 완료! 지옥의 화마 3차 삼겹살 구이 완료! 500석 서빙 완료! SNS 맛집이네!
고현님을 위해, 맛있는 삼겹살을 데려가리!
배부름을 위해! 우리는 영웅 삼겹살!
낭만의 시대 영웅들 모두 은퇴하고 잘 살고 있구만. 형님 어째 혼자 오셨어요?
아니야, 친구 불렀어.
형님은 고기 공짜니까 마음껏 드셔요.
아니야, 나도 일하잖아.
설마 사설 용병군?
형님이 사설 영웅 용병단이겠어? 기밀특전단 맞죠?
편의점 알바하고 있어. 에이, 아직도 그런 재미없는 말장난 하셔요.
진짜야.
여기 있었군, 전설의 영웅 정의로운 빛의 주먹.
넌 다크 DNA 혹한의 소리. 여기가 어디라고 지옥의 와마! 그때처럼 쳐 죽여주지. 시간 부수기.
내가 불렀어. 밥 같이 먹으려고.
손님에 대한 태도 불량 별점 1점.
형님 다크 DNA예요. 최고의 악당.
그래, 지금은 나처럼 은퇴했고.
형님 주문하시고 벨 누르세요. 가자, 가자.
날 왜 부른 거야?
한때 죽어라 싸웠던 정이라도 생겼는지 보고 싶더군. 자네도 많이 늙었군.
그래서 뭔데 할 말이?
요즘 악당 옆에 악당들이 많이 약해진 것 같아서.
그게 왜 영도에서 바라는 거 아닌가?
우리 때는 강한 적이 나오면 강한 힘을 기르곤 했는데 지금은 악당이 악당 같지 않아.
그건 악당도 마찬가지지. 뭐야, 악당이 연민이라 생긴 건가?
왠지 모를 불편한 마음이 가시질 않는구만.
늙었구만 자네도.
그럼 늙었지.
악당들이 약한 게 아니라 내가 강한 거라고.
내 50년 악당 생활이 묻어있는 악당 옆에.
여기가 뭐 동네 슈퍼도 아니고 꽁꽁 숨겨놨는데 잘도 찾아오셔들.
근데 악당협회가 조용하네. 다른 악당들은.
요즘 악당 하려는 애들이 어디 있어요? 다 영웅 아니면 유튜버 하려고 하지.
요즘은 지구정복이라는 낭만 있는 꿈 가진 친구들이 없나?
이 형님 세상 물정 몰라도 너무 모르시네.
그래도 영웅 있으면 악당이 있어야 하는데.
영웅이 예전처럼 그런 영웅들인가 뭐.
무슨 소리야?
우리 때처럼 초철장 초능력을 가진 영웅들이 박수받는 시대가 아니라니까.
그래서 악당들도 약해진 거고.
자극적인 걸 좋아하는 시대라서 매력 있는 악당은 또 잘 팔려요.
세상이 너무 변했군.
이것 봐요. 나 같은 악당 늙은이도 팔로워가 20만 명이에요.
그렇군.
요즘은 강한 초능력보다 상품성이에요. 상품성.
그래, 난 못 따라가겠군. 무튼 악당협 잘 부탁한다, 슈퍼포이즌.
이 도시의 절망을 선사하지. 다크 클라우드.
악당 흑운이다!
영웅들은 오지 않은 건가? 이러면 안 되지만. 이봐 악당!
아 뭐야?
시민분 어서 피하십시오.
꺼지시라고요. 흑운 가려지잖아요.
아, 예, 죄송합니다. 다크 클라우드 기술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세상이 좋아졌군.
우와, 이 영상 뭐야?
뭐지? 내가 죽어서도 너네 저주할 거라!
이 사람이 지옥계 아빠라고 관상은 과학이라더니.
이 사람은 아들이 삼겹살을 좋아해서 구워 먹으려고요. 분명 그때 정의의 수호 찾았다. 우와, 저 할아버지 영웅이었어? 처음으로 시민을 구하지 못했어. 죄송합니다. 빛의 수호. 이게 바로 태양입니다. 당신의 노여움이 조금은 사라지길. 그곳에선 아드님과 소주에 삼겹살을 꼭 드시길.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영웅단의 법을 어기고 초능력을 쓰셨네. 영웅단 전체 집합.
숨막히던 전쟁 불길 속에 내 주먹 빛나던 그날들, 상처 입은 세상과 나 무너져도 다시 일어서 잊혀진 영웅 이름 부르며 깨어나는 불꽃 다시 타오르네. 정의로운 빛의 주먹이여 어둠을 뚫고 하늘까지 부서진 꿈을 모아 던져 나는 다시 다시 날아올라. 사라진 빛 가려진 길 위에 남은 건 깊은 상처뿐이지만 내 안에 숨쉬는 불꽃이 끝나지 않은 싸움 노래하네. 잃어버린 시간 속에 외쳐 나의 이름 나의 길을 찾아. 정의로운 빛의 주먹이여 어둠을 뚫고 하늘까지 부서진 꿈을 모아 던져 나는 다시 다시 날아올라. 정의로운 빛의 주먹이여 세상을 밝히는 그 힘으로 부서진 꿈을 모아 던져 나는 다시 다시 날아올라. 정의로운 빛의 주먹이여 세상을 밝히는 그 힘으로 부서진 꿈을 모아 던져 나는 다시 다시 날아올라. 정의로운 빛의 주먹이여 세상을 밝히는 그 힘으로 부서진 꿈을 모아 던져.